전남에서 가장 큰 체리 농장이 진도에 있습니다. 구십 퍼센트 이상 수입되는 체리를 국산화하면서 주목받는 상황. 자세한 내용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
최근 의신면 일대 동글동글 새콤달콤한 맛을 자랑하는 체리가 주렁주렁 매달렸습니다. 육 년 전 첫 묘목을 심은 뒤 현지화에 성공했고 현재 일 킬로그램당 사만 원에 판매되는 상황. 올해는 타 지역보다 한 달가량 일찍 수확하는 전략으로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.
지금 현재 전남이나 뭐 전국적으로 봐도 어, 수확량은 그렇게 많지 않고 또 다른 과실에 비해서 어, 과잉이나 그런 부분이 적습니다. 그래서 어, 앞으로도 유망 전망, 어, 유망적인 과일이긴 하지만 어, 앞으로 보완해야 될 어, 점이 많은 그 과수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저희가 수익은 아직은 뭐 본격적으로 그렇게 나오진 않고 해년마다 이 냉해나 뭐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. 들쑥날쑥한데 그 부분이 앞으로 숙제예요. 그래서 어, 과수 이 체리 농사를 하려고 한다면은 어, 전남도 기술원이나 어, 기술센터에서 많이 도움을 주셔서.
진도군이 농가 지원에 적극 나서면서 현재 여덟 개 품종이 재배 중입니다.
어, 진도군 어, 기후 조건에 맞춰서 처음에는 노지 재배부터 시작을 했고요. 아, 지금은 하우스 재배도 한 삼천 평 정도 어, 그렇게 늘려서 하고 있습니다. 하우스 재배의 당-, 장점은 어, 유월 달에 노지 같은 경우는 열과가 많이 생기는데 그 열과를 예방하기 위해서 어, 하우스 재배로 지금 전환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. 점차 어, 체리 재배가 안정화됨에 따라서 어, 진도에 있는 어, 보다 많은 농가들이 재배를 할 수 있도록 권장하고 또 기술 보급에 적극적으로 어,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
수입 대체 효과와 고소득 작목으로 떠오르는 체리. 한국인의 입맛을 사로잡는 현지화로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. 이상 제이티비 뉴스였습니다.